자, 말년이 편한 고민 상담소 여러분의 고민을 만나보겠는데요. 먼저 1374님이 보내신 거네요.
주말에 제사가 있는데 진짜 가기 싫거든요. 부모님한테 무슨 거짓말을 칠까요? 제사 빠지려면 집에도 못 들어갑니다. 뭐라고 하고 집에 안 들어갈까요? 그리고 집에 안 들어가면 전 어디서 자죠? 그림은 제가 좋아하는 레드벨벳의 조이 얼굴 그려주세요라고 하셨습니다.
그려주세요. 저도 조이가 너무 좋아요, 요즘에.
조이님이요?
네. 조이가 저희 배텐에 한번 나왔었는데, 네.
아, 예.
웬디와 함께 나왔었습니다. 아, 네네.
웬디님하고 조이님이요? 예.
조이가 또 차세대 대세가 되지 않을까, 이상이.
예. 그 프렌즈 주인공 아닌가요?
왜 이러세요?
아닌가?
아재같이.
<laughs> 아, 가물가물해가지고 예. 확인 받으려고.
조이와 챈들러와 로스 그 조이 말하는 거죠?
맞죠, 맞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자, 제사가 있는데 가기 싫다. 어떻게 빠져야 될까요?
요거는 하룻밤 주무시고 오시나요?
주말에 가면 하룻밤 자고 올 수도 있고,
그래서 집에도 못 들어가고 뭐 어디서 자야 되냐 뭐 그런 거 있는데, 제사를 왜 싫어 하시죠? 제사 가는 걸?
뭐 어른들 모이고 이러면 뭐 어떻게 공부는 잘하고 있냐, 뭐 취직은 했냐, 뭐 결혼 언제 할 거냐 이런 3종 세트가 나올 수도 있고.
예. 저는 제사, 저희 집은 이제 제사를 좀 지냈는데 요즘에 안 지내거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사 있으면 꼬박꼬박 참석했어요. 근데 이제 제 동생, 여동생은 굉장히 제사 참석하기 싫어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맨날 빠졌어요. 무슨 이유를 대고 막 어떤 이유를 대면서 계속 빠졌어요. 근데 명절 때도 막 가기 싫어가지고 막 일어나라고 하면 막 안 일어나고 그랬거든요. 근데 딱 한 번 일찍 일어날 때가 있어요. 아무도 안 깨워도. 설날 때.
왜요?
자기가 일어나가지고 막 식구들 깨워요. 빨리 가자고.
왜요?
돈 주니까.
아, 세뱃돈.
예. 그때 말고는 다시 또 막 무슨 일이 막 급해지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이 대가가 있으면.
그렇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같이 지냈잖아요. 그 옆에서 있으면 보면은 진짜 꼴보기 싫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제사는 가는 걸로.
가는 걸로.
예, 부모님이 얼마나 꼴보기 싫겠어요. 계속 제사 빼먹으려고 하는 거 눈에 보일 텐데.
네. 그리고 명절이 아닐 때도 뭐 명절 때나 특히 설 때는 이제 수금하는 기분으로 가는 분들이 많이 있겠지만 명절이 아닌 때도 그냥 이렇게 모였을 때는 어른들이 조금씩 이렇게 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좀 부모님한테 평소에 이제 해드리는 게 없다면 제사라도 좀 <laughs> 같이 가는 걸로.
제사라도 부모님께 그나마 자식된 도리를 할 수 있는 게 제사 때가 아니냐 오히려.
예. 그게 효도다. 예. <laughs> 그렇죠.
그것도 설득력이 있네요.
예.